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자주 인사드리죠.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 60번째 경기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프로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첫 번째 회색 티를 입은 닉네임을 사용하시는
이스트너.
네, 안녕하세요.
네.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저 이스타나
이스타나. 키가 어떻게 되시죠?
이스트너.
180.1이요.
180.1의 포지션은 포인트 가드를 보고 있고요.
180.4. 아, PG 포인트 가드.
네, 격려 댓글 영국에서 왔습니다. 격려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예, 여기
안녕하세요.
와우, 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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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키가 어떻게 되시죠?
예. 183cm.
183cm.
Yeah.
예, 포지션
Forward and power forward.
포워드나 파워 포워드를 보고 있다고 하네요. 네.
혹시 신발 이름이 What's your shoes name?
Melo 12? Melo 12, yeah, Melo 12.
Melo 12.
Yeah. 뭔지 모르겠어요. 르브론.
르브론.
오케이. 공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늦을게요. 준비 체크 한번 하고요.
안녕하세요. 훕코리아 옐로우 초콜릿입니다. Gray를 입은 친구는 이스트너, 이스트너. 오케이, 리바운드. 지금 blue를 입은 친구는 레지. 편하게 존대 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다시 레지. Step back jumper. 어우, 아쉽게 실패. 자, 다시 gray를 입은 친구 이스트너. In and out. Jab step. 어우, nice 돌파였는데 아쉽게 in and out 했죠. 다시 레지. Two point. 아쉽게 실패. 다시 이스트너. 어우, 아마 레지군과의 경기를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상당히 공간을 차지하는 게 쉽지 않아요. Weight가 상당히 좋고 wide가 있기 때문에 보통 하시는 분들과는 다르게 공간 차지를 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레지.
아, 오케이.
Lose ball. 오케이, 이스트너 가도록 하겠습니다. Nice middle이었죠. 다시 이스트너. 오른쪽. 오, nice 돌파. One point. 1대1이고요. 자, 현재 스코어 1대1. 다시 가겠습니다. 레지. 지금 현재 삼각대가 없어서 살짝 이동이 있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레지. Push. Turn. Jumper. Wow. 오케이. Nice turnaround jumper. 현재 스코어 2대1. 현재 스코어 2대1이고요. 다시 이스트너. 체크볼 하시고요. 자, 이스트너.
상당히 체격 조건이 좋음에도 어우, 2 포인트, 2 포인트, 2 포인트죠. 3대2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이스트너. 레즈군이 워낙 체격 조건이 좋아서 이스트너가 작게 보이네요, 지금 보니까. 자, 다시 레지 2 포인트. 어우, 아쉽게 실패. 다시 이스트너. 자, 살짝 가도록 하겠습니다. In and out 크로스, step back, 다시 나가서 점퍼. 오, middle bank. 4대2. 현재 스코어 4대2. 다시 레지 공격. 잽. 아쉽게 실패. 다시 이스트너. 조금 집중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2 포인트. 아쉽게 실패. 아웃. 오케이. 다시 공격은 레지군의 공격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대2요.
자, 현재 스코어 4대2. 현재 스코어 4-2. 체크. 자, 레지. Left step back 점퍼. 아우, 아쉽게 실패. 다시 이스트너. 이스트너 같은 경우엔 타이밍을 주지 않고의 슛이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근데 점퍼. 오, nice bank. 1득점. 다시 현재 스코어는 5대2고요.
타임이요?
자, 현재 스코어 5대2고요. 상당히 두 분 모두 making 성공률이 괜찮죠?
네, 그리고 제가 심판을 보다가 travelling이 보이긴 하는데요. 완벽하게 보는 것보다는 조금 리듬을 타니까요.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네, 리듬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레지의 공격. 체크. Push, push. Turnaround. Shooting. 오, nice. 1 point. 현재 스코어 5대3. 다시 이스트너. 체크하시고요. 네. 다시 가겠습니다. 이스트너. 다리 사이. 순간적으로, 어우. Mid jumper. 아쉽게 실패. 다시 레지. 레지. 다리 사이. 점퍼. 어우. 상당히 슛 모션 괜찮죠. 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슛 모션을 천천히 해도 쉽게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쉽게 실패, 이스트너. 현재 스코어 5대3. 현재 스코어는 5대3. 10점 가지고 1.2점. 2포인트. 어우, 아쉽게 실패. 다시 이스트너. 크로스. Reverse. 어우, nice 돌파였죠. 하지만 미스. 다시 레지. 자, 다시 가겠습니다.
조금 집중된 경기. Push. 다시. 어? 뭐죠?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No count it.
어우,
이거 처음 있는 일이라 오케이, 가위바위보로 하겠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네요.
Oh, okay.
가위바위보.
처음 있는 일이라 일단은 가위바위보로.
골 안 들어간 걸로 하고요.
오케이, 다시 가겠습니다. 이스터너의 공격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스터너 어떤 공격을 보여줄지. 오른쪽. 오우, 그래도 이스터너군 상당히 어느 정도의 스피드와 weight가 있어서 공간 차지를 할 수 있어서 지금 one push가 들어가서 슛을 쉽게 성공했죠. 레지의 점퍼 아쉽게 실패. 현재 스코어는 6대3이고요. 현재 스코어 6대3. 이스트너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다시 체크. 자, 이스트너 2포인트. 아쉽게 실패. 오케이. 다시 레지의 공격. 현재 스코어 6대3. 슛 fake. 다시 push, push, push. 돌아서 어우, 아쉽게 실패했죠. 다시 이스트너. 타이밍을 주지 않고 있어요. 제가 볼 때 이스트너군 상당히 괜찮은 타이밍으로 슛을 쏘고 있습니다. 다시 레지. In and out 점퍼. 오, nice. 현재 스코어 6대4 따라가고 있습니다.
약간 어두워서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도 영상으로는 멋있게 나와요. <laughs> 오케이, 다시 이스트너. 오,
You push through though. You push through.
Go for that shot over there.
2포인트. 아쉽게 실패. 심판이 콜하도록 하겠습니다. 말 없이 할게요. 현재 스코어 6대4. 크로스. 오케이, 파울. Free throw one shot. 현재 스코어는 6대4고요. 그레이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케이. 1 포인트. 현재 스코어 7대4. 현재 스코어 7대4고요.
지금 푸싱이랑 제가 파울은 확실하게 볼게요.
오케이, 다시 레지. Nice pivot. 크로스. 돌아서. 오케이. 푸시. 오케이, 파울.
먼저 파울. 팔 쓰면 안 돼요. 몸으로. 둘 다 팔 쓰면 안 되고.
자, 최대한 진지하게 중립적으로 심판을 불고 있으니까 믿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쉽게 실패. 다시 이스트너. 다리 사이. 오른쪽 one push. 오케이, 파울. 다시 프리도 one shot. 현재 스코어 7대4고요. 오케이. 1 포인트. 현재 스코어 8대4. 다시 체크. 레지. 크로스. 오우. 제가 볼 때 이런 식으로의 공격 패턴이 레지군에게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1대1에서는 슛도 좋지만 자기가 가장 자신 있고 상대방의 단점을 빨리 파악해서 그거를 계속 이용해야 되겠죠. 오케이, 다시 이스트너. 다시 체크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판하고 부딪혔죠. 다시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이스트너. 지금 이 경기는 순간적으로 즉흥적으로 제가 픽업을 해서 이루어진 경기고요. 흔쾌히 수락을 해줬습니다. 두 친구 모두, 아니 두 분 모두. 많은 격려 댓글 부탁드리고 현재 스코어 8대5. 2포인트. 아쉽게 실패. 다시 이스트너. Mid jumper. 아쉽게 실패. 다시 레지. 2포인트. 오, 다시 리바운드. 레지. 다시. 어우, 아쉽게 실패. 지금 같은 조금 공격적인 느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시 이스트너. 2포인트. 오케이. 현재 스코어 9대5. 현재 스코어 9대5. 체크.
크로스. 골밑 and one. 오케이, and one.
Shoot it or just your ball? Oh, sorry, sorry, sorry.
Free throw one shot and one. 현재 스코어는 9대 6이고요. 따라오고 있습니다. 레지. 어우, 아쉽게 실패. 자, 현재 스코어 9대 6이고요. 점수는 10점까지. 자, 마지막 공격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스트너. Jab step. 어우.
9, right? I thought it was 9. It's 10. Oh, it's 10?
10.
Yeah. Okay.
예, shaking.
Thank you. Yep.
예, 간단하게.
레지.
예. 레지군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골밑 move를 포지션 low post를 했으면 좋겠는데 슈팅을 많이 했어요.
아, 너무 세.
오늘 1대1 해보니까 지금 이해하세요?
예, 예.
1대1 하니까 어떤지.
네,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네, 되게 최고, 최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리고 오늘 승리를 한 이스터너. 네, 승리 소감 1대1 해보니까 직접 해보니까 어떤지 간단하게 한 번만 소감 좀 해주세요.
재밌었어요. 일단 처음 붙었던 사람이 외국인이어서 더욱더 감동이고 감회가 새롭어요.
네, 오늘 경기 수고하셨고요. 언제 돌아가시죠?
저는 9월 25일 근처에 런던으로.
네, 1대1 혹시 신청하시는 분이 있으면 받아줄 용의가 있는지.
네, 있어요.
네, 이때니까 꼭 신청해 주시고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60번째 경기 약간은 좀 역시 농구는 어쩔 수 없이
You gonna play some more?
타이트하죠.
타이트한 것 같습니다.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좀 마음 졸이면서 심판을 봤습니다.
그게 농구인 것 같아요.
네, 몸이 부딪히니까 조금 긴장감도 올라가고 그렇잖아요. 그래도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 감사합니다.
옐로우 초콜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